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주가 살아나신 현장은 영원한 생명의 표적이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예수님이 살아나신 증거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육 장 육 절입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예수님이 숨을 거두신 후 안식일이 시작하기까지 세 시간밖에 없어서 아리마대 요셉은 서둘러서 예수님의 시체를 세마포로 싸서 새 무덤에 두고 돌을 굴려 입구를 막았습니다. 시체에 향품을 발라 냄새를 없애고 썩는 것을 방지하는 작업은 안식일 후로 미루었습니다. 사람들은 아직은 예수님의 시체에 썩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향유를 바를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또한 하나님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날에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점심을 나누실 때 베다니의 마리아가 옥합을 깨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발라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게 하셨기에 예수님의 장사는 불완전하게 치러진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행해졌습니다. 안식일이 지나서 저녁 여섯 시에 새로운 날이 시작되었을 때 예수님의 무덤이 어디인지를 확인해 놓았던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서둘러 시장으로 가서 예수님께 바르기 위한 향품을 사다 두었습니다. 이들은 안식일 후 새벽 매우 일찍이 해에 돋을 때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서로 말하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줄 것인지를 걱정했습니다. 그런 말을 나누며 무덤에 가까이 가서 눈을 들어보니 벌써 돌이 굴려져 있었고 그 돌은 심히 컸습니다. 돌이 굴려진 것은 예수님이 나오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자들이 무덤 안을 보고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돌을 굴려내었고 그 위에 앉았습니다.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은 번개 같은 그 천사의 형상과 눈같이 흰 그 천사의 옷을 보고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즉시로 예루살렘 성으로 도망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모든 일을 알렸습니다.
여자들이 도착한 현장은 경비병들이 달아나고 없을 때입니다. 여자들은 무덤에 들어갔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아서 근심했습니다. 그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습니다. 마가복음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여자들이 놀랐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두 천사가 나타났으나 여자들이 한 천사를 주목하고 그의 말을 들은 것을 부각한 것입니다. 그 천사는 여자들에게 놀라지 말라고 하며 여자들을 진정시켰습니다. 그러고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라고 하며 주님의 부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고는 천사는 여자들에게 지시하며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계획은 예수님이 육체로 계셨을 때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기서 제자들을 만나지 않으시고 갈릴리로 가셔서 거기서 제자들을 만나려 하신 이유는 대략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자기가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민족의 메시아가 아닌 것을 제자들에게 분명히 알려주려 하셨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자기를 버리고 다 도망했던 제자들의 삶을 자기와의 처음 사랑이 있었던 갈릴리에서부터 다시 출발하게 해주려 하셨기 때문입니다. 갈릴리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처음 사랑을 나누었던 장소입니다. 천사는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베드로를 따로 언급하며 여자들에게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가서 이르라고 했습니다. 갈릴리에서 예수님은 자기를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만나 세 번 사랑을 확인하셨고 베드로의 세 번 고백으로 그의 처음 사랑을 완전하게 회복해 주셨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나를 처음 사랑해 주셨던 그 사랑을 변함없이 간직하고 있습니까? 여자들은 천사가 놀라지 말라고 했음에도 몹시 놀라서 떨며 무덤에서 나와 도망했습니다. 그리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면 세 여자 가운데 둘은 도망하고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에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일곱 귀신이 들렸던 자여서 영의 세계를 잘 알기에 다른 두 여인처럼 무서워서 도망하지 않고 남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은 마음에 담지 못하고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사실에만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 우는 자에게는 반드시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주를 위해 울었던 마리아는 부활하신 주를 처음 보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주님, 주가 살아나신 현장은 영원한 생명의 첫 표적입니다. 죽음만 알던 사람들은 그 현장을 보고도 슬퍼했지만 살아계신 주를 만난 후에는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슬픔이 찾아들 때 살아계신 주님을 기억하고 기쁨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